안녕하세요, 노우진입니다. 오늘은요, 토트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토트넘에 대한, 이 팀에 대한 충성도를 계속 보여왔던 해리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잖아요. 해리케인이 팀에서 떠난다라고 했을 때 확실한 건 지금보다는 전력이 약해질 거예요. 우승권에 항상 도전을 할 수 있는 팀이었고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도 올라갔던 팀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토트넘과 함께하면서 우승을 시켜보고 싶다, 그런 열망을 가지고 뛰던 해리케인이 이제는 자기도 선수의 커리어를 위해서 우승할 수 있는 팀, 챔피언이 될 수 있는 팀으로 옮길 수도 있다. 저는 이제 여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거취가 어떻게 돼야 하느냐, 첫 우승 멤버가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토트넘이 매력적인 팀인데 해리케인까지 떠나보낸다. 그럼 과연 그 팀에 토트넘이 계속 남아 있어야 하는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나야 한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토트넘을 떠나는 거에 대해서 좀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지금 확실히 이제 토트넘에서 자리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이제 좀 도전을 해나가는 게 맞지 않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는 토트넘을 떠나서 손흥민 선수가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원래는 얼굴을 직접 뵙고 모셔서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가 지금 이제 너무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전화 통화를 해서 한번 이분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또 선배이자 최고의 해설위원이자 문어 딱 떠오르시죠? 네, 이영표 형님께 전화를 해서 이 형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아, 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근황은 어떻게 되세요?
거의 뭐 격리된 생활을
아, 그렇죠. 지금 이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축구도 지금 이제 못 하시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좀 그렇고.
거의 지금 뭐 최소한의 것만 빼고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그래도 뭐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이들하고 같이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아, 역시 또 가정적인 모범 사랑꾼.
아니요.
<laughs> 예. 개인적으로 해리케인이 떠나면 지금보다는 전력이 약해지는데 손흥민 선수는 과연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인가?
근데 해리케인이 떠날까요?
옛날에 무조건 충성도 있게만 얘기를 했는데, 예, 이렇게 되면 떠날 수도 있다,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일단은 케인은 뭐 어렸을 때부터 완전히 그 토트넘 팬이었으니까 유스 시절부터 케인이 만약에 떠난다고 한다면은 토트넘이 뭐 미래가 불투명해질 수밖에 없죠.
네. 음.
그러니까 단순히 케인이라는 선수가 한 명 떠났다, 팀의 뭐 주축이었던 선수가 한 명 떠났네, 이 정도가 아니라 케인 선수가 갖고 있는 이 상징성으로 봤을 때 만약에 케인이 떠난다고 한다면 토트넘의 야망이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예. 네. 네.
만약에 케인이 떠나면 손흥민이 떠난 것이 확실히 이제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왜?
그런데 만약 이제 케인이 떠나지 않는다 라는 전제를 했을 때에는 손흥민 선수가 지금 앞으로 이제 지금 28이니까 완전 앞으로 4, 5년 정도는 최고의 전성기를 또 보낼 수 있는데 우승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있기보다는 더 좋은 최고의 빅클럽에서 진짜 뛸 수 있는 시간이 4, 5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이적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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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만약에 케인이 떠난다고 한다면 토트넘이 야망이 없는 거기 때문에 선수들이 연이어서 괜찮은 선수들이 팀을 이탈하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다면 뭐 손흥민도 본인이 떠나고 싶냐 남고 싶냐와 상관없이 떠나는 상황으로 분위기가 갈 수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네, 네. 아.
기본적으로 축구 팬들이 손흥민이 잘할 수 있는데 딴 팀 가면 우승도 할 수 있고 스페인에 가서 레알 마드리드나 혹은 뭐 이탈리아 유벤투스나 또 독일의 뮌헨 가면 우승할 수 있고, 예, 뮌헨 발음이 안 돼요.
음. 네네. 면회요? 아,
뮌신, 바이에른.
아, 아, 전 그게 본토 발음인 줄 알고.
네. 바이에른 본토 발음으로 뮌신, 네, 바이에른 뮌신 가면 되지 않냐.
네. 네.
거기 가면 항상 우승권이고 우승권에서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니까 손흥민한테도 더 좋고 캐리어에도 도움이 될 거다.
음. 네.
이적은 선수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변화예요. 이적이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손흥민은 지금 잘하고 있고 좋은 팀 가면 지금보다 더 잘하고 우승도 할 거야. 그래서 이적해야 돼 라는 이 논리가 그대로 만약에 적용되면 최고죠.
음. 예, 예, 예.
그런데 선수들이 이적을 딱 하게 되면 그것이 지금 팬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그런 엄청난 기회일 수도 있고, 동시에 자기를 지지하는 팬들과 지도자와 동료들을 떠나서 새롭게 이제 새로운 팀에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위기도 될 수 있어요.
음. 네.
어떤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네.
어느 팀으로 이적을 딱 해서 더 잘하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우리가 아는 뭐 산체스라든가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이 어느 팀으로 잘하다가 이적을 해.
네. 예.
기대를 허무를 받고. 그런데 이적한 팀에서 완전히 망가져서 캐리어가 끝나는 경우도 우리가 아주 많이 보잖아요.
네.
처음부터 팬들의 어떤 지지나 이런 것들을 새로 신뢰를 쌓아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경기장 안에서 약간 실수를 하거나 못해도 믿음이라는 거였어요.
네. 예.
팬들이 나를 지지해준다는.
아.
그런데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내가 약간 실수를 했는데 홈 경기장에서 우리 팬이 나를 예를 들어서 야유를 해버려요.
네네.
관중이 선수를 신뢰하지 않으면 선수들이 엄청나게 불안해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고민해 볼 필요는 있죠.
아니, 근데 형님, 그 토트넘에 계실 때 그때부터 그랬어요. 왜 이렇게 돈을 안 써요, 토트넘은?
토트넘은 구단 돈을 안 써요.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수입도 이제 뭐 되게 많이 벌고 있고, 새 구장도 이제 건립하고, 만약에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해리케인이 팀에 남는다고 하면, 그럼 좀 제대로 진짜 돈을 써서, 좀 월드 클래스를 몇 명 조금 더 이렇게 보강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돈이 많은 구단주들은 특히 이제 자신의 메인 잡이 있고 뭐 투자회사를 한다든가 뭐 자기 비즈니스가 있고 구단주를 겸해요.
음, 네, 네,
구단의 행정에 대해서 어떤 사람한테 맡기고 그렇게 크게 관여를 하지는 않아요.
음,
근데 다니엘 레비 구단주는 구단 운영이 메인 잡이에요.
네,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것까지 신경을 쓰냐면 선수들 보너스가 얼마 나가는 것까지 다 신경을 써요.
네,
이거 안 된다. 된다. 월세 이 정도는 안 돼. 월세 5,000달러 안 돼. 이런 것까지 간다. 제가 있을 때도 그랬었고 경제관념이나 비즈니스맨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거죠.
네,
왜냐하면 아주 꼼꼼하니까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혹시 약간 위험성이 있으면 모험적인 면을 택하는 게 아니라 안정을 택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꼼꼼한 성격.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구단이 큰 빚 없이 이제 잘 운영해 왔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반대로 축구 팬들, 성적을 원하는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좀 투자 좀 하지, 돈 좀 많이 벌었는데 그래도 구단 재정이 좋아졌는데, 이런 불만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 좋은 선수들 뭐 베일이라든가 모드리치도 다 팔아버렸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선수의 어떤 선수의 충분한 가치를 쳐주는 팀에는 선수 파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끼지 않는 아주 비즈니스 마인드.
아, 아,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팬들은 되게 돈 좀 쓰지라고 불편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리즈 유나이티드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리즈 시절이라고 얘기하는 게 리즈가 진짜 좋았다가 뭐 리그에서 준우승도 연속으로 몇 번 하고 91년, 92년 시즌에는 리그 우승도 하고 막 이렇게 되게 좋았다가 갑자기 이제 EPL에서 챔피언스리그 떨어지고 2002, 2003 시즌에 리그 4위를 해서 아깝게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가고, 그 2004 시즌에는 4위 팀까지 챔피언스리그를 나갔는데 아깝게 5위에서 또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가고 유에파컵을 연속으로 나갔어요.
네네, 예, 예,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즈가 돈 좀 써서 진짜 한번 우리 챔피언스리그 한번 나가보자.
네,
그래서 그때 돈을 무리하게 써서 선수를 막 사모았는데 그 해에 마침 2004년도에 아스날이 무패 우승할 때죠.
네. 아, 네네.
그때 리그 19위를 하면서 챔피언십으로 강등을 해요.
아, 오히려 강등이 됐어요?
오히려 돈을 엄청나게 써서 우승 좀 해보자, 우리 성적 좀 내보자라고 돈을 썼는데 19위 하면서 강등돼버리거든요.
예,
EPL에서 챔피언십으로 강등되는 순간 중계권료라든가 구단 수입이 완전히 줄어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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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리즈가 그 좋은 선수를 샀다가 다시 다 프리로 풀어줬어요. 왜냐하면 연봉을 감당하지 못해요.
아, 그래서 풀어줬구나.
챔피언스리그를 나갔던 팀이 만약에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가면 수익이 엄청나게 줄기 때문에 데미지가 있고, 프리미어리그에 있던 팀이 챔피언십으로 떨어지면 3년 동안 보조금이 나오긴 하지만 수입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네네.
그래서 돈이 있어도 혹시 하는 마음에 마음껏 도전하고 만약에 실패하면 재정적인 위기를 맞는 상황을 이제 만들지 않으려는 거죠.
네네네. 그럼 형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해리케인이 진짜로 나간다. 그러면 줄줄이 연쇄 이동이 돼서 토트넘 시절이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이제.
케인이 떠난 이유는 뭐 돈 때문이나 뭐 좋은 팀에 대한 열망 뭐 이런 것보다도 진짜 좋은 성적을 내고 뭔가를 하려는 생각이 없구나 이런 걸 느끼면 떠날 것 같아요.
네. 네.
케인. 만약에 케인이 떠난다면 손흥민 선수도 떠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제 뭐 관심 있는 팀들 바이에른 뮌헨이나 그다음에 뭐 레알 마드리드 얘기도 나오고 뭐 유벤투스 얘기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이런 팀들에 가면 어딜 가든지 지금 경기력만 유지해도 이곳에서 아주 뭐 팬들한테 인정받으면서 성공적인 선수생활을 이어갈 것 같은데, 팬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그냥 가서 이적하지 한번 도전해보지 쉽게 얘기하지만 선수에게 이 이적은 자신의 삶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어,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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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이 토트넘이라는 팀이 많은 축구 팬들이 지금 오해 좀 하는 게 중위권 팀에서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축구를 아는 사람들, 그러니까 영국 안에서 토트넘은 정말 정말 빅클럽이에요.
네.
오히려 최근에 20년, 25년 동안이 안 좋은 거지 항상 우승권이었고 FA컵도 7번, 8번씩 우승한 영국 안에서는 진짜 명문팀 팀이에요.
네. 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사를 최근 20년, 15년만 즐긴 사람한테는 토트넘이 그렇게 뭐 중상위권, 중하위권 뭐 이렇게 느껴지지만 축구 150년 역사를 아는 잉글랜드 팀, 잉글랜드에서 이 토트넘은 진짜 진짜 큰 클럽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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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항상 그냥 중위권, 중상위권에서 우승권 후보들을 가끔씩 잡아낼 수 있는 매력적인 팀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도 만약에 토트넘을 떠난다고 한다면 사실은 몇 팀 안 돼요.
네,
뭐 진짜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 바이에른 뮌헨 이 팀 외에는 저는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요즘에 때로 뭐 더 나은 팀들이 몇 팀 뽑을 수는 있겠지만 이 역사와 이 100년이라는 전통으로 봤을 때 이 토트넘보다 나은 팀, 뭐 이 네 팀보다 확실하게 더 나은 팀 지금 제가 찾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또 형님이 지금 열거해 주신 팀들이 다 이제 또 우승에 도전을 할 수 있는 팀들이잖아요, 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선수로서 자기만 잘해서 예를 들어서 무슨 100경기 나가서 뭐 80골 넣었어, 90골 넣었어 이런 그 커리어보다 우승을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 이것도 굉장히 큽니까?
그렇죠. 그거 되게 되게 중요한 문제고요. 선수 개인한테는.
네.
지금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톱3예요. 만약에 중요한 선수 3명을 뽑으라면 그 안에 손흥민이 들어가요.
맞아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경기장 안에서 손흥민 선수한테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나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동료가 결정적인 순간에 케인 아니면 손흥민을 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손흥민하고 모우라하고 똑같이 좋은 위치에 있다.
네.
그러면 손흥민 주죠. 왜냐하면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에 갔다, 유벤투스에 갔다, 뮌헨에 갔다.
네. 네. 네.
똑같은 장면에서 다른 선수들을 줄 확률이 높죠.
아.
우승 캐리어는 더 쌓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팀으로 갔을 때는 저는 베스트 11 안에 들어갈 것 같지만 톱3가 되기는 어렵잖아요.
네. 아. 물론 이제 그게 연습이라든가 한 시즌, 두 시즌을 치르면서는 또 톱3가 될 수도 있지만 처음에 적응할 때,
네. 당연하죠. 처음에는.
네.
top class에서는 어느 위치에서 어느 위치로 볼이 많이 오고 어느 위치에서 골을 넣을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득점하는 선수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
네. 네네.
그런데 그 자리에 그 팀의 가장 골게터들 두세 명이 거기를 찾아 들어가거든요. 개인 좋을 자리를.
네네.
그렇게 되면 손흥민이 토트넘에서는 그 자리를 지금 찾아 들어갈 수 있는데 타팀에 갔을 때에는 다른 선수들이 그 자리를 찾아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득점 기회가 줄어들 수 있는 확률도 있는 거죠.
네.
이게 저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어떤 장단점들이 있어요.
네. 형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첫 시즌부터 그걸 잘 이겨내지 않으면 오히려 이런 그 스탯은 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레비 회장도 아마 이번에 조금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해리케인이 나 떠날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만약에 케인이 떠난다 그러면 손흥민도 그렇게 비전이 없다면 떠나는 게 맞아 보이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남든 이적을 하든 잘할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네. 네. 아, 마지막으로요. 형님이 생각하는 노우진의 허벅지는 어떻습니까?
축구 좀 하더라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형님이 그때 한번 그러셨잖아요. 허벅지 딱 보고, 야, 허벅지는 나보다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아니, 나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 데가 아니라 훨씬 좋더라고요.
아, 보셨죠? 영표 형님이 인정한 허벅지.
다음에 우리 그 노우진 TV에서 구독자를 한 3명 뽑아서 우리랑 같이 축구 한번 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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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요?
예, 그런 거 한번 딱 이벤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한 2골 잡아주고.
근데 상대팀 막 너무 활발한 막 선출 나오고 이러면은, 아, 아, 아.
아니, 그러면 진짜 아니, 우리 한 3명하고 그쪽 한 5명 하면 되지 않나?
<laughs> 저를 너무 약간 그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은데요.
5분만 뛰면은 저한테 패스 잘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진짜로 이제 코로나 이제 요것만 조금 잠잠해지고 괜찮아지면 한번 진짜 같이 축구하시죠.
네, 축구 한번 해요.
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 조금 잠잠해지면 빨리 만나요, 형님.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아, 또 토트넘 출신이시고 이 축구 그리고 이제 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 주셨습니다. 네, 레비 회장이 진짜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우리 팀의 상징인 해리케인이 충성만 할 줄 알았는데 떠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다시 남았을 때는 뭔가 주급 체계도 조금 새롭게 인정해서 올려줄 부분들은 올려주고 월드 클래스 선수들도 좀 이렇게 그 자리마다 배치를 시켜서 확실히 좀 팀에 대한 투자를 좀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해리케인이 만약에 남는다고 치면 그럼 손흥민 선수도 같이 이렇게 좀 남는 게 나을 것 같고, 예, 만약에 해리케인이 떠나면 그냥 손흥민 선수도 이 전성기 기량을 가지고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네요. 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요, 함께 또 의견도 나눠보고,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코로나 사태가 좀 끝나면 우리 노우진TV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몇몇 분을 뽑아서 우리 영표 형님과 함께, 네, 축구를 하는 그날이, 네, 올 수 있게 우리 다 같이 조금만 이 위기를 극복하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